오늘은 열왕기상 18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믿는 자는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획을 짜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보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느냐가 내 인생에 있어서 더 중요한 사실입니다. 17장에서 엘리야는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을 아합 왕에게 선포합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는 한번 말씀하셨으면 그것은 틀림이 없는 사실이요, 반드시 이루어지고 행하신다는 것을 나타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면 신기할 정도로 정확하시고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건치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르밧 과부가 마지막 남은 밀가루를 가지고 음식을 해먹고 죽어야 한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와서 그 떡을 자기에게 가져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여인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네 말대로 떡을 만들어 나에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생각할 것도 없이 선지자 엘리야의 말대로 순종합니다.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한 끼 먹고 죽거나 한 끼 안 먹고 죽거나 같다는 생각도 어쩌면 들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종에게 떡을 만들어 드리고 나면 그 다음에는 떡을 만들 밀가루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는 당신이 먹고 나서 그 다음에 두 식구가 해 먹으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이 빈 말씀을 하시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이것이 엄청난 믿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우리를 얽어매고 힘들게 하고 속박하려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 유익하게 하시려고 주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참으로 믿음이 있었고 신실한 여인이었습니다. 이렇게 3년 6개월 동안 선지자를 대접하면서 여인과 여인의 아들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의 능력을 믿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능력을 주십니다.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이사야서 58장 9절에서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맑은 날이 지나고 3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예정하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다시 하나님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는 오바댜라는 신실한 신하에게 기별하여 왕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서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엘리야가 저주하여 비가 오지 않는다고 본 것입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셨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분명히 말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불로써 응답하는 신이 참 신인 것을 시험하게 합니다. 엘리야는 이날 구경 나온 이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이렇게 외쳐도 백성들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합니다. 바알을 거절한다면 아합 왕이 무섭고 이세벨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갈멜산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송아지를 잡아 불은 놓지 말고 기도하여 하늘에서 불이 내려 제물을 태우면 그 신이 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엘리야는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의 선지자들이 많으니까 먼저 불을 내려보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나무를 버려놓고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아 나무 위에 놓고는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릅니다. 바알이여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그러나 하늘에서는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것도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알은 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결국 바알의 선지자들은 지쳐서 나가 떨어졌습니다. 기진맥진하여 이제는 몸도 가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때 엘리야는 모든 백성을 가까이 나오게 합니다. 그동안 바알의 우상 때문에 무너졌던 제단을 수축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는 12개의 돌을 취하여 제단을 놓습니다. 제단을 돌아가면서 도랑을 파고 제단에 나무를 버려놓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습니다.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바닷물을 세 번이나 길어다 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고 말합니다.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불이 내려져서도 우연히 그렇게 되었느니 이제는 불이 붙을 때도 되었느니 하는 말을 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나무가 물에 젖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제 저녁 소제 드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선지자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제발 알게 하여 달라고, 오늘 제발 알게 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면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아 핥아 버렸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엘리야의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실존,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엇보다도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하시던 예수님, 그렇게 기도하시던 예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능력의 사람, 축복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엘리야와 같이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큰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